답장도 안 하고 씨. 아, 진짜 열받네 진짜. 아, 진짜. 야! 아이씨. 너 어디 갔다 와?
뭔 상관?
그거 벗어봐.
왜 이래? 왜 이래?
벗어보라고. 너 내 옷 입고 인스타에 자랑질하고 사기치고 다녀? 골룸같이 생긴 주제에.
뭐라 했냐?
골룸이라고 했다.
지네 나이만 처먹어가지고.
조그만 게 진짜?
뭐 조그마한 게 진짜? 내가 언니보다 키 크거든.
야, 너 내보다 작아!
미안한데? 뭐래? 내가 더 커.
넌 처음부터 끝까지 나한테서 내 모든 것을 가져가는구나. 막내라는 이유로 이쁨이란 것은 다 가져가고 내가 그렇게 좋아했던 아이스크림도 엄마한테 찡찡대고 달래서 결국 뺏어갔지. 그때 생각했어. 네가 죽었으면 좋겠다고. 어린 마음에 처음 심겨진 증오였어. 지금까지 내가 살면서 제일 억울한 게 뭔 줄 알아? 네가 엄마 립스틱 부러뜨리고 너 대신 내가 혼나던 날. 엄마 뒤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쳐다보던 네 얼굴, 네 눈을 잊을 수가 없어. 근데도 넌 내 집에 얹혀 살면서 내 옷까지 탐내? 게다가 사기까지! 저런 동생은 차라리 없는 게 낫지 않을까?
골룸이라고 했다. 감히 나한테. 난 가끔 우리 엄마를 원망하곤 한다. 왜냐? 난 외동이고 싶었으니까. 서울 올라올 때 한번 도와줬다고 잔소리에 텃세까지. 아니, 라면은 지가 끓여 처먹지 왜 나한테 끓여달래? 난 또 생각한다. 과연 우리 언니는 손이 없는 걸까? 발이 없는 걸까? 하고 말이다.
어렸을 때부터 자기 공부 잘한다고 잘난 체를 미친 듯이 했다. 결국 그것 때문에 난 우리 엄마한테 한 대 맞을 거 열 대 맞았다. 근데 이 와중에 이 옷 한 벌 빌렸다고 아주 개 난리다 개 난리. 그래서 난 또 생각한다. 과연 우리 언니를 데리고 갈 남자가 있을까? 하, 진짜 불쌍하다.